You sell all of this only for thousand? These are luxuries. 필요 말에 엄마 크레카드로 불금되니까. 아, 현금을 뭐 보내줘야 술도 먹지. I need cash. It's driving me crazy. 알지? Right, Parents all the same, man. All people. 너 용돈 받잖아. 네? No? 줄리가 있냐? 나도 크레딧 카드야. 왜? So what do 어 o u 알 e t You w a n know? Come here. 우리 아빠가 엔터테인먼트 대표잖아. 거기 매니저로 있던 형이 브로커를 뛰는데 한국의 재벌가 애들이랑 잠자리 가능한 여자애들 연결만 해주면 he gets a paid a lot of commissions. 난이 사이트 운영 에서 알바 뛰는 거고. Get m 어때? You w a 할 거면 직접 보는게 낫지. 여기서 아니. 한국에서 대치동 여고생 살인사건 검색해봐. 그거 내가 죽인 거야. 근데 어떻게 됐어? 풀려났잖아. 야거기 그래? 우우아아 전화 화한 통이면 경찰이건 검찰이건 알아서들살에서다니까